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포스코 그룹주에서 리튬 관련주로 엮여있는 이 포스코 엠텍에 대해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을 먼저 보면요. 포스코 엠텍은 올해 3월까지만 해도 1만원 이하에서 주가가 위치해 있었어요. 그만큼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지 못하고 있었는데 이 포스코 그룹주의 상승과 리튬 관련들의 대시세가 좀 나오면서 포스코 엠텍의 주가가 좀 가파른 상승을 보이며 최고가인 39,600원까지 좀 상승이 나왔었는데요. 이후 리튬 가격의 하락과 국내 시장의 조정까지 좀 맞물리면서 포스코엠텍 주가 역시 이렇게 하락이 오면서 2만원 부근에서 좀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후 리튬의 반등이 좀 나오고 이 지수 역시 좀 상승을 보이다 보니 포스코엠텍 또한 상승을 보이면서 최고가를 다시 한번 갈아치웠는데요. 이때 47,000원까지 큰 상승을 보였어요. 보시면 이 윗부분에 윗꼬리를 좀 크게 달았습니다. 그만큼 고점에서 매도 물량이 좀 쏟아져 나왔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죠. 거래량을 보면은 이 첫 번째 구간에서는 그렇게 큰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지만 이 두 번째 최고점에서는 이 거래량이 좀 대량으로 터졌습니다. 이건 대부분의 매물이 이렇게 매도로 좀 이어졌다는 거예요. 이후 주가는 이 35,000원의 저항이 잡힌 뒤에 좀 지속적인 하락을 보이다가 최근 6일 국내 시장이 공매도 금지로 인한 반등이 나오며 21선 위에서 현재는 좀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최근 2차전지와 리튬 관련주들의 하락세가 나오고 있죠. 리튬 가격은 현재 13만 7,500위안까지 좀 하락을 했습니다. 굉장히 좀 큰 폭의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데 이러다 보니 이 투자 전문 매체 배런스에 따르면 리튬 채굴업체인 앨버말과 SQM 리벤트의 주가가 지속적으로 좀 하락을 한다고 나오고 있는데요. 티 애널리스트 잭샹이 중국 리튬 채굴업체인 이 TN치 리에의 리튬의 투자 등급을 매수해서 매도로 좀 하향 조정한 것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재 전기차 수요 약화 우려까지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전기차 판매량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 올해 현재까지 미국에서는 약 50%, 유럽에서도 50%, 중국에서는 약 20%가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했어요. 현재 우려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한 종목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이 상승분을 다 반납한 종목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포스코 그룹주인 이 포스코 엠텍은 3월 상승을 보였던 구간까지, 이런 구간까지는 하락하고 있지 않는 거죠. 그만큼 잘 버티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우려로 인해 하락이기 때문에 이 부분만 좀 해소가 된다면 또다시 문제없이 2차전지 주가는 다시 한번 이렇게 큰 시세를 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포스코 그룹이 최근에 이 철강 기업의 이미지를 벗어던지고 이제는 완전히 2차전지 기업이 됐죠. 포스코 그룹의 리튬은 아직 주가에 반영되지 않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리튬의 가치가 반영되는 시점, 포스코 엠텍의 가치는 더 크게 상승할 수 있다는 거죠. 포스코 엠텍은 2만원의 지지를 최근 만들면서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만큼 현재는 매도할 필요는 없는 상황이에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 주가의 방향성에 대해 궁금해 하실 텐데 제가 포스코 엠텍 이 종목에 관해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이 1000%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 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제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이 포스코 센터에서 그룹 2차 전지 소재 사업 이 성장 비전과 목표를 발표하는 제2회 포스코 그룹 2차 전지 소재 사업 이 밸류데이를 개최했죠. 포스코홀딩스 정기섭 전략기획총괄은 2차 전지 산업 초기에 소재 사업 집중 투자로 글로벌 시장을 선점할 것이며, 특히 향후 3년간 그룹 전체 투자비의 46%를 2차 전지 소재 사업에 집중 투자해서 2026년 이후에는 본격적인 이익을 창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날 국내외 기관 투자가 및 증권사 애널리스트 등 200여 명이 참석을 했어요. 이번에 새로 발표한 2차 전지 소재 분야 2030년 성장 목표를 제가 한번 살펴보면요. 포스코그룹은 리튬 생산 능력 총 42만 3천 톤, 매출은 13조 6천억 원, 고순도 니켈 24만 톤 확보와 이 매출 3조 8천억 원, 리사이클링 산업을 통한 이 리튬, 니켈, 코발트 등 7만 톤 생산 능력 확보와 매출 2조 2천억 원, 양극재 100만 톤 체제 구축과 매출 36조 2천억 원, 그리고 음극재 37만 톤 체제와 매출 5조 2천억 원, 그리고 차세대 소재 9,400톤, 매출은 1조 원 등 2030년까지 총 매출액 62조 원을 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아르헨티나 염호 3, 4단계를 동시에 개발해서 오는 2027년까지 염호 리튬 10만 톤 생산 체제를 구축하고, 니켈 사업에서는 경제성 확보가 용이한 인도네시아 등에서 재련 사업장 및 기술 개발로 공급망의 안정성 확보와 IRA 등 글로벌 무역 장벽에 유연한 대응을 준비하고 있고요. 리사이클링 사업에서는 핵심 시장인 유럽, 미국 등지에 글로벌 허브를 구축해서 폐전지에서 원료를 가공해 다시 고객사에 공급하는 친환경 리사이클 생태계를 선제적으로 구축할 계획입니다. 양극재 사업에서는 고객의 다양한 니즈를 반영해서 질적, 양적 성장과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하고 특히 국내 중심의 생산 직접화로 투자 경쟁력을 확보하고 고객사들과 이 파트너십을 확대해 수주 기반 글로벌 생산 능력을 증대시킨다고 해요. 또한 이 음극재 사업에서는 천연, 인조 흑연, 실리콘계 등 전 제품의 생산 판매 체제를 구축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세대 사업은 이 전고체 전지용 고용량 음극재로 리튬 메탈 음극재 사업을 계획하고 있고요. 고체 전해질은 이 포스코 JK 솔리드 솔루션의 생산 라인 기반 단계적인 생산 능력 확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작년 대비 추가로 목표를 상향하고 더 많은 사업을 진행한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이 수산화 리튬이 이 광석 리튬에 비해서 효율이 좋고 품질이 좋은 건 대부분 다 알고 있는데, 이 수산화 리튬을 만들 수 있는 염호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봐도 좀 많지 않습니다. 게다가 이 수산화 리튬을 양산하기 위해서는 엄청난 규모의 pond가 좀 필요한데요. 포스코가 이 1단계 상업 생산을 위해 조성 중인 pond는 총 면적만 축구장에 약 500개, 축구장에 500개에 달하는 500헥타르예요. 사람이 사는 곳에는 이제 pond를 통한 자연 증발 공법을 활용하기가 좀 불가능해요. 하지만 아무것도 없는 이 포스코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이 안데스 고원은 그야말로 천혜의 환경이죠. 먼저 관건을 확보했던 호주 기업이 망설이는 사이에 이 포스코가 좀 공격적으로 딜에 들어갔었는데요. 2018년 이 3천억 원, 2억 8천만 달러 정도를 들여서 포스코가 이 관건을 확보했고요. 이후 최정우 포스코그룹 회장이 1단계로 1조 원 투자를 결정했어요. 회장 취임 전 포스코 퓨처엠에서 이미 리튬 사업의 밑그림을 좀 그려놨었는데 데모 플랜트를 돌려 확인된 염호의 리튬 함유량은 당초 예상을 굉장히 뛰어넘었죠. 이 오재훈 포스코 아르헨티나 DP 생산실장은 이 염수 1리터에 리튬이 0.9g 정도 함유되어 있는데 3, 4개월가량 pond에서 증발시키면 1리터당 4g 정도로 농도가 높아지고요. 이후 공장 설비를 통해 리튬을 추출한다고 합니다. 이 포스코는 2010년 되게 예전부터 리튬 생산 기술의 개발에 좀 착수했어요. 이 염수와 광석에서 리튬을 추출하는 기술을 독자적으로 개발을 하고 2021년 4월 광양 율촌 산단에 연 4만 3천 규모 리튬 생산 공장을 착공했죠. 이 2025년 이 살타 2단계 투자가 마무리되면요, 포스코의 총 리튬 생산량은 10만 톤까지 늘어납니다. 포스코는 한국과 아르헨티나, 호주 등을 묶어서 2030년까지 글로벌 리튬 생산량 30만 톤 체제를 완성시킨다는 계획을 세우면서 지금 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리튬 이온 배터리보다 효율이 좀 높은 전고체 배터리가 개발이 되고 상용화가 되기까지는 현재부터 최소 이 전고체 배터리는 10년 이상, 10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해요. 이 전까지는 이 리튬 이온 배터리의 시대일 수밖에 없습니다. 포스코가 리튬 시장에서 지금부터 뭐 10년, 20년 정도 치고 빠진다고 해도 지금 이 바로 적기예요. 만약 상용화 검증이 끝난 리튬 이온 배터리의 시대가 예상보다 더 길어지면 포스코의 살다 투자는 포스코 그룹이 2030년 목표로 추진 중인 매출 철강 비중 40%, 친환경 소재 40% 달성에 천병이 되는 거예요. 현재 IRA로 인해서 이 포스코가 아르헨티나에서 쏟아낼 리튬을 향해서 이 미국 내 배터리 생산 기지를 둔 한국 기업들은 물론 이 미국의 글로벌 자동차 메이커들이 일제히 포스코 홀딩스에, 이 포스코 그룹에 러브콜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가지고 있는 리튬의 가치는 정말 어마어마해요. 이 포스코 그룹의 2차 전지 value chain을 보면 이 포스코 홀딩스가 21년 호주 블랙록 마이닝 지분 약 15%를 확보하면서요, 사업 기회를 발굴하고 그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사업 개발 및 트레이더 역량을 발휘해서 포스코 퓨처엠에 장기간 원료를 공급할 수 있는 사업 구조를 만들면서 이 value chain을 완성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사업 개발과 투자를 진행하고 포스코 퓨처엠은 양극재와 음극재를 제조, 그리고 마지막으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원료 공급과 트레이딩을 담당하죠. 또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이 폐배터리 사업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2월부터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업체인 이 포스코 HY 클린메탈에 블랙 파우더를 공급하면서 이 폐배터리 리사이클링 사업에도 도전을 하고 있어요. 이 블랙 파우더는 2차전지 리사이클링 시 얻을 수 있는 이 니켈, 코발트, 망간 등 혼합물로 2차전지 배터리 양극재의 원료로 재사용이 되는데, 수명이 다한 2차전지 셀을 분리해서 이 블랙 파우더를 좀 추출하고요.
다시 양극재 원료로 판매하는 사업으로 부가가치가 굉장히 큰 사업입니다. 폐배터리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기 위해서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글로벌 80여 개의 네트워크를 활용할 계획이에요. 그만큼 모든 부분이 다 준비가 돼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진국을 중심으로 각국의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을 굉장히 지금 서두르고 있는데요. 태양광 에너지, 풍력 에너지 등 더불어서 이 친환경 에너지로서 수소 에너지의 중요성이 좀 높아지고 있어요. 이에 따라 우리나라 기업들도 이 수소 에너지 사업에 높은 관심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포스코홀딩스, 삼성엔지니어링, 한국남동발전, 한국동서발전, 그리고 이거 태국 석유가스 에너지 기업인 이 PTTEP 등 이제 6개 기업이 컨소시엄을 구성하면서 이 오만 하이드롬과 그린수소 개발 및 사업 관련 계약을 이번에 맺었죠. 수소는 생산 방식과 친환경성에 따라서 그레이 수소, 블루 수소, 그리고 이렇게 그린 수소로 이제 구분이 되는데, 현재 생산되는 수소의 96%는 화석 연료로부터 수소를 생산하는 이 그레이 수소예요. 이 그레이 수소는 천연가스의 주성분인 이 메탄과 고온의 수증기를 화학 반응을 통해서 이 수소와 이 이산화탄소를 생산합니다. 현재 가장 궁극적인 청정 수소 에너지로 평가받고 있는 것은 바로 이 그린 수소죠. 이 그린 수소는 물을 전기분해해서 얻어지는 수소인데요. 이 태양광 또는 풍력을 통해 얻은 전기 에너지를 활용해서 물을 수소와 산소로 분해해서 수소를 생산합니다. 그린 수소는 수소 생산 과정에서 이 이산화탄소가 배출이 전혀 없기 때문에 궁극적인 친환경 수소로 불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각국은 이 그린 수소 생산과 사용을 장려하기 위해서 다양한 제도적 지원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포스코홀딩스는 이 그린 수소를 활용해 수소 환원 제철, 청정 무탄소 전력 생산 등에 활용할 계획으로, 이를 위해 포스코는 2024년 6월부터 포항에 수소 환원 제철 시험 생산 라인을 착공하고 31년부터는 수소 환원 제철을 본격적으로 생산할 계획입니다. 2차 전지만큼 이 그린 수소는 중요한 친환경 사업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부분에서 포스코 그룹은 국내에서 가장 선두에 지금 올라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거죠. 이 포스코엠텍이 3분기 잠정 영업이익이 1억 7,200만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흑자 전환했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매출액은 이 806억 1,600만 원으로 1.25%가 증가를 했고요. 당기순이익은 11억 4,600만 원으로 흑자 전환됐습니다. 주가의 하락과는 다르게 현재 매출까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또한 최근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미국 완성차로 업체부터 1조 원 규모의 전기차 감속기용 부품을 수주했는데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감속기 분야에서 이렇게 대규모로 수주를 따낸 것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그만큼 전체적인 포스코 그룹의 사업이 지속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수급을 보면 최근 매수세가 좀 이렇게 강하게 유입되고 있지는 않는 모습입니다. 외국인은 현재 1.94%의 비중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비중을 크게 늘리고 있지는 않아요. 포스코엠텍은 2012년부터 철강제품 포장 및 탈산제 공급뿐만 아니라 포스코 페로망 공장, 공판제 공장 등을 위탁 운영하면서 해당 역량을 좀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철강 경기 본격 회복 기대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철강 호재까지 좀 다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또한 포스코 그룹이 이번 년 말부터 리튬을 본격 생산화하죠. 이제 리튬 가치가 주가에 반영되기 직전이라는 겁니다. 현재 28,500 구간에 저항이 굉장히 단단하게 잡혀 있습니다. 예전에 이렇게 반등 시에 이 구간을 돌파하지 못했고요. 저항을 맞으며 하락을 보였어요. 또한 61선과 121선이 현재 저항까지 잡혀있는 모습이다 보니 큰 거래량이 나오지 않는다면 당분간은 아래에서 좀 횡보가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하지만 이 고점에서 매도가 나온 이후에 추가적인 매도세가 현재는 크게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현 구간에서 매도세가 크지 않고 오히려 매집이 좀 들어온다는 거죠. 이 OBV 지표를 보면 현재 지표가 하락하지 않고 이렇게 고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가는 하락을 보이지만 지표는 고점을 버틴다는 건 그만큼 이 매집하는 세력은 물량을 풀지 않고 꾸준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포스코엠텍은 이번 상승에 최고점을 갱신했어요. 다른 종목들과는 이 차별화가 된 모습이라는 거죠. 이번에 고점을 갱신한 종목은 에코프로와 금양, 포스코 그룹주 같은 이 대장주들 뿐이었습니다. 다른 작은 종목들은 이 전고점도 돌파하지 못하고 추세가 그냥 하락 추세로 꼬라박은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만큼 현 상황은 좋은 종목을 가지고 장기적인 투자를 해야 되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포스코엠텍은 시총이 현재 1조 정도 됩니다. 1조. 2차전지와 리튬 대장주들보다 좀 굉장히 작은 시총을 유지하고 있다는 거죠. 이런 종목들을 보유해야 앞으로 이 2차전지의 수혜를 지속 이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투자자분들은 좀 지지부진한 모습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현 자리에서 그냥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어디까지 관망을 해야 되는지 좀 고민이 많이 되시는 구간일 거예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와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매도 타점을 굉장히 어려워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이 포스코엠텍 이 종목에 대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무료로, 지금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제가 많은 자료를 토대로 좀 하나하나가 꼼꼼하게 분석한 자료집인 만큼 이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요. 오직 제 구독자, 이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과 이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포스코 엠텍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과 이 추가 매수 타점, 가장 중요한 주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가 있고요. 포스코엠텍에 대한 이 기업 가치 부분이랑 앞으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제가 정리해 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들과 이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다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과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그냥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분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포스코 엠텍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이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